여기서 많이 사가세요?
예.
아, 어떠세요? 이렇게 사보시니까 맛이?
아, 맛이 A.
A예요? <laughs>
저는 시장이 반찬 협동조합을 이끌고 있는 솔떡방 이현영이라고 합니다. 음, 시장에는 식재료가 엄청 넘쳐나는데 식재료를 다 판매하지 못해서 폐기하는 경우도 가끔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식재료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이번에 시장이 반찬 협동조합이라는 도시락 전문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지난해 그 서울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공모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는 강동구 사회적 협동조합 함께 강동과 함께 컨설팅을 받아서 어, 이번에 이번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시장이 어떻게 하면 활성화될 수 있는 거에 대한 고민은 많이 했지만 강, 함께 강동이 이렇게 도와줌으로 해서 어, 더 빨리 안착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 시대에 들어서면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식재료마저도 버려야 되는 상황을 접하면서 상인들 매출도 떨어짐과 동시에 다 같이 공멸하는 상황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음, 저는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고, 지금 직접 대면이 어렵기 때문에 도시락 공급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어, 가장 좋은 센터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금년 상황은 지금 시작한 지 서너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 벌써 도시락 구독은 큰 기업부터 작은 소상공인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여기 도시락 여기서 많이 주문해 드세요?
네, 먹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는 자기 집 반찬처럼 막 이렇게 해서 잘 정성껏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잘 먹고 있어요.
드셔보니까 어떻게 맛, 맛이라든가 만족도가 어떠세요?
어, 집에서 우리가 하는 것처럼 맛있어요.
아, 집밥 하신, 집밥을 이렇게 먹는 것처럼.
어, 집밥, 예, 집밥처럼. 어, 그래서 여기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까지는 조합이니까 그 도시락 전문점에다가 그 반찬을 구-, 제조하시는 사장님, 뭐 식재료를 준비하시는 사장님, 그리고 저처럼 뭐 떡집이라든가 밥을 준비하실 수 있는 사장님들이 모여서 각자 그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한 자리에 모여, 모아서 도시락 공급을 해왔다면, 지금부터는 새로운 자리에서 다 같이 한번 협심해서 만들어보는 도시락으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시락뿐만이 아니라 반찬도 구독 가능하니까요. 많은 응원과 많은 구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